안녕하세요. 태국 사는 이야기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태국 은퇴 이민입니다. 아, 제 주변에 많은 분들도 태국에 오시면 물어보시기도 하는 이야기이고, 어, 저도 예전에 아, 내가 나이가 어느 정도 먹으면 노후에는 동남아에 가 살아야지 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하면 태국에서 어, 소박하게 일주일에 한두 번 골프 치면서 어, 노후를 즐길 수 있, 즐기며 살 수가 있냐, 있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제가 태국에 생활하면서 기본적으로 한 달 들어가는 생활비를 산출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보통 우리가 아, 처음에 태국 왔을 때 한 달 생활하는 비 들어가, 한 달에 생활하면서 들어가는 기본적인 생활비용은 보통 사만 밧에서 오만 밧 정도, 많은 영상들이 산출한 영상들이 있는데 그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 내가 태국에서 은퇴 생활을 하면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돈이 필요하다고? 다달이? 어? 내 연금은 정말 이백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데? 그러면 나는 좋아하는 골프도 못 치고 좋아하는 여행도 못 하고 그냥 생활비만 내면서 태국에 살아야 되네? 그럴 것 같으면 여유롭게 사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태국까지 가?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많은 한 달 생활비 산출하는 영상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관광 오셔서 혹은 단기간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머무는 분들이 지낼 때의 생활비인 거예요. 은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나이, 노후에 태국으로 이주를 해서 정말 내가 뭐 남은 여생을 태국에서 머물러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산출 내역과는 많이 다릅니다. 사실은. 막말로 얘기해서 사, 오만 바씩 다달이 기본 생활비만 들어가는데 우리 같은 교민은 어떻게 살아요? 물론 저는 이제 뭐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뭐 제 사업을 하니까 그 이상의 돈을 벌지만 정말 사, 오만 밧 정도의 월급을 받고 일하는 태-, 한국인분들도 교민 중에 굉장히 많아요. 하물며 그 정도 금액을 급여를 주는 일자리가 없어서 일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사, 오만 밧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사실은 그렇게 큰 돈도 사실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태국에 생활하시면서 사, 오만 밧이라는 돈이 다달이 나한테 들어온다 그러면 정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골프 치고, 어? 가끔 여행도 다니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단 거기에 따르는 조건이 있어요. 그냥 내가 무일푼으로 와서 다달이 이백만 원씩만 들어온다 그러면 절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혹은 어느 정도의 목돈이, 목돈을 가지고 태국으로 가야만 다달이 이백만 원 정도로도 내가 하고 싶은 운동하면서 여행 다니면서 살 수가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드실 거예요. 궁금한 점이 생기겠죠. 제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젯밤에 생각을 좀 해보고 금액을 산출해 봤습니다. 우리가 제 영상을 보시거나 또는 다른 유튜버들이 한 달 생활비를 산출했을 때 금액을 보시면 그 중에 산출 내역 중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주택 임대료입니다. 가장 중요하죠. 내가 거주할 곳이 있어야 뭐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샤워도 하고 생활도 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런 영상들이나 제 영상을 보시면 가장 많이 차지하는, 차지하는 부분이 주택 임대료. 그 금액이 저렴하면 뭐 칠, 팔천 밧, 비싸면 만 오천 밧, 뭐 이렇게까지 들어가요. 그러면 정말로 이제 환율이 높지만 지금 환율로 따지면 거의 뭐 한 삼사십만 원씩 들어가는 거예요. 주택 임대료로. 삼사십만 원이면 태국에서 만밧, 만오천, 만밧 정도 잡았을 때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러면은 콘도에 사는 태국인들은 다 돈을 막 일 인당 막 엄청나게 버는 사람들이에요? 태국은 절대 단순 노무직에 그렇게 큰 임금을 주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태국의 물가를, 물가를 생각하면 사, 오만 밧이면 정말 태국인보다도 약간 잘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사치가 아닌 하고 싶은 거를 즐기면서 살 수 있는 금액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과연 내가 은퇴해서 태국으로 넘어갈 때 어느 정도의 금액이, 금액 목돈을 가지고 들어가야 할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그것은 본인이 살고자 하는 생활 수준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나는 정말 조그마한 콘도에서 못 살아. 큰 집에 살아야 돼. 혼자 살아도 잘 살아야 돼. 그러면 몇 억도 모자란 거예요. 하지만 아, 나는 그냥 뭐 혼자 조용히 운동하면서 여행 다니면서 살고 싶으니까 조그마한 콘도도 돼. 그러면 당연히 처음에 태국 오실 때 큰 돈이 필요 없겠죠. 생활 수준도 똑같아요. 아, 그냥 나는 내가 장 보다가 음식 해먹고 혹은 간혹 한국식당 가면서 가서 뭐 밥 한 끼 한국 음식 그리우면 사 먹고 생활할 거야 라고 하면 생활비는 적게 들 것이고, 아, 나는 그래도 먹는 건 잘 먹어야 돼. 좀 차려놓고 먹고 맛있는 식당에 무조건 가야 되고 이런 나는 음식 매니아야. 그러면 당연히 생활비도 많이 들어갈 거예요. 교통비도 똑같아요. 아, 나는 그냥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서 오토바이 하나 이제 스쿠터 같은 거 타고 다니면서 살살 살 지내면 돼 라고 생각하시면 교통비도 굉장히 적게 들어가겠지만, 야, 나는 조그만 차 못 탄다. 최소 이천 씨씨 캠리급 이상 타야 돼. 그러면은 차량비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 정말 이 태국의 생활비는 본인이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지냐에 따라서 그 금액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라고 물어보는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저 같은 경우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 제가 살아본 결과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 그냥 뭐 저렴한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고 내가 생활하는데 정말 충분한, 혼자 생활하는 충분한 정도의 크기의 콘도를 임대하고 내가 지내면서 가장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차를 끌고 다닌다는 가정하에 처음에 태국에 은퇴를 오셨을 때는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일억 정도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억 정도는 최소한 가지고 와야만 다달이 들어오는 연금이라던가 뭐 빌딩이 있는 분들이면, 건물이 있는 분들이면 월세라도 받으면서 충분히 저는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일억을 제가 생각을 했냐? 자, 일단은 아, 저도 파타야에 콘도를 구매해 본 결과 아, 보통 한 백오십만 밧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괜찮은 콘도를 다 구해요. 방 있고 웬만한 크기의 거실 있고 주방, 거실, 화장실 따로 있고 이렇게 이런 분리대, 분리형의 원베드룸 콘도 정도는 한 백오십만 밧이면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 여덟 평짜리 조그만 콘도는 거실도 바로 문 앞에 붙어 있고 침실도 막 문 열면 바로 좁고 이런 불편함이 없잖아 있죠. 물론 그런데도 살 수 있어 하는 분들은 뭐 그런 데 사시면 되겠지만 그것도 사실은 싸지가 않아요. 그것도 한 백이십만 밧, 백만 밧 정도 해요. 그래서 제가 산출한 것은 그래도 손님이 오면 거실에 앉아서 맥주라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원베드룸을 따졌을 때 한 백오십만 바트 정도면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발품을 많이 팔고 내가 좀 시내권이 아니라 좀 떨어져 있어도 아 여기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생활하기 조용하고 좋으니까 이런 콘도를 아 이런 그런 콘도가 좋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발품을 좀 더 팔면 저렴한 금액에 더 넓은 콘도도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거는 뭐 본인이 뭐 이주를 하고 발품을 파는 일이니까 아직 생각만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면 백오십만 밧. 백오십만 바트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육천만 원 정도잖아요. 지금 환율이 굉장히 높, 높지만 어쨌거나 높은 환율로 계산해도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또한 일반 주택은 외국인이 소유를 할 수가 없지만 콘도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도 현금을 주고 사면 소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건 사기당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콘도를 구매하면 뭐 판매자와 구매자가 같이 여기 어, 토지국에 가서 거래했다는 그런 사인을 다 서로 해야 돼요. 뭐 브로커를 통해서 하고 이럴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또는 콘도 자체 오피스에서 매니저가 같이 또 매니저를 통해 거래를 하시면 그 거래 내역에 대해서 뭐 피를 줘야 되겠지만 그런 명의전까지 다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콘도 구매에 대해서는 뭐 사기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어쨌거나 가장 생활하면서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주거지, 그 중에 콘도를 본인이 구매한다 그러면 벌써 거기서 한 다달이 월세 나가는 팔천 밧에서 만 밧 정도는 saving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자동차입니다. 일억 정도를 가져오시라고 말씀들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육천만 원은 콘도를 구매하고 나머지 사천만 원은 차량이 또 필요해요. 왜 차량이, 물론 시내에서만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신다 그러면 차량이 사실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중교통이 있으니까. 하지만 골프장도 좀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이리저리 태국 여행도 다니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교통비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차량이 있으면 그만큼 더 세이브되는 금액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억 중에 육천만 원은 콘도를 구매하고 나머지 사천만 원은 차량을 구입해야 되는 비용으로 저는 일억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천만 원 정도 되면 백만 밧 어느 정도 차량을 구할 수 있냐? 시빅, 시빅차 굉장히 좋거든요. 점 팔인가? 점 오인가 그런데 이 시빅차 정도 되는 점 팔 정도의 차량이 한 구십육만 밧, 팔만 밧 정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억 정도만, 일억 정도를 처음에 은퇴 생활하면서 가지고 오시면 내가 살 거주지와 내가 움직일 때 쓰는 교통에 대해서는 해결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오토바이를 하나 태국에 산다 하더라도 오토바이 비용도 칠, 팔만 밧 정도 해요. 싸지가 않아요. 한 이삼백만 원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오토바이는 사실은 운전해보지 않은 분들은 위험하잖아요. 아무리 내가 살살 스쿠터니까 살살 뭐 운전해서 다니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사실은 않아요. 뭐 조심해서 운전하는 사람 사고는 왜 나겠어요? 와서 박는 경우, 태국인들은 와서 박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험한 사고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입한다는 가정하에 사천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최소 은퇴 생활을 했을 때 일억 정도는 들어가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러면 일억 정도를 내가 가지고 동남아를 간다는 가정하에 나머지 이백만 원으로는 어떻게 생활을 할까? 어떻게 생활해요? 충분하죠. 그렇게 주거지나 차량비를 빼고 나서는 태가, 태국 생활의 물가는요 굉장히 저렴해요. 뭐 돼지고기, 뭐 쌀, 뭐 다 저렴합니다. 비싸지가 않아요. 저도 아마 다달이 들어가는 할부금이나 융자금이 없으면 한 달 생활비에 백만 원도 안 들어가요. 백만 원이 뭡니까? 거의 뭐 한 이만 밧 정도? 그것도 우리가 뭐 외식하고 이런 비용 포함해서 이만 밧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만 해결을 한다 그러면 이백만 원으로 충분히 삽니다. 자, 그럼 산출을 해볼게요. 이백만 원으로 어떻게 사냐? 자, 이백만 원이면 지금처럼 높은 환율, 코로나로, 높, 코로나로 인해 높은 환율이라 하더라도 그냥 오만 밧이라고 라는 금액을 잡을게요. 오만 밧, 이백만 원이 오만 밧이다. 딱 가정을 했을 때, 자, 일단 주거지는 해결이 됐어요. 차? 차량도 해결됐습니다. 물론 일억이 없어. 오, 육천만 원밖에 없어. 그러면 차 안 사셔도 돼요. 뭐 시내권에서는 그냥 슬슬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골프 치러 가는 상황이 되면 친구들이 생기고 뭐하면 차 있는 사람 같이 타고 가면 되잖아요. 사실은 차량도 뭐 크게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은 차 있는 걸 좋아하니까, 편해하니까 차량 비용을 포함한 겁니다. 차량도 필요 없으면은 뭐 막말로 오, 육천만 원만 있, 목돈을 들고 오면은 뭐 주거지만 콘도만 사도 생활비가 저렴하게 들겠죠. 자, 그러면 과연 이백만 원으로 한 달 골프를 치며 생활할 수 있을까? 산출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뭡니까? 먹고 자는 거, 먹, 먹는 거잖아요. 먹는 거. 음식. 음식도 장 봐서 집에서 해 먹으면 물론 저렴한 비용에 내가 직접 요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냥 음식도 불편하니까 그냥 하루에 두 번 그냥 한식당 간다고 따질, 따질게요. 그냥 한식당 간다고 하면 한 이백 바씩 잡아도 하루에 사백 바트예요. 그러면 한 달이 얼마입니까? 사, 삼, 십이, 만 이천 밧. 만 이천 밧이면 하루에 한식 두 끼 먹어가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자, 만 육천 밧 잡았습니다. 만 이천 밧 잡았습니다. 그리고 공과금. 공과금 많이 안 나와요. 내 콘도잖아요. 그러면 전기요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전기요금 한 달에 아, 일, 일 유닛당 전기요금 삼 바트예요. 삼 바트. 삼 바트면 제가 파타야에서 지내면은 뭐 컴퓨터 쓰고 에어컨 틀고 뭐 살아도 한 달에 천 바트 안 넘어요. 정말 그만큼 공과금 싸요. 단지 내가 임대하는 집주인이 전기요금이나 이런 공과금을 비싸게 받기 때문에 그걸 내는 것이지, 내 집이면 공과금 굉장히 쌉니다. 그냥 싸지만 그냥 천 바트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거기서 또 천 바트 잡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차가 있다면 주유대. 뭐, 뭐 본인이 뭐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사업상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 타면 일주일에 천 바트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한 달에 사천 바트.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공과금, 전기세, 뭐 물세는 해봐야 뭐 사십 밧, 팔십 밧이니까 그냥 천 밧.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골프를 쳐야죠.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프를 쳐야 되겠죠. 골프비. 아, 골프 요금은 뭐 교민들이 막 시암이나 이렇게 막 비싼 그런 골프장 많이 거의 안 다니고 그냥 가까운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골프장을 다니기 때문에 어, 보통 캐디티 포함해서 그런 데는 라운딩하면 한 이천 밧 정도 들어가요. 그러면은 계산해 봅시다. 일주일에 한두 번 골프를 친다는 가정하에 두 번 친다는 간, 친다고 쳐도 사천 밧. 사 주니, 한 달은 사 주니까 사, 사, 십육, 만 육천 밧이에요. 근데 막상 일주일에 두 번씩 골프 친다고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그렇게 못 쳐요. 살다 보면 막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막 갈까 말까 하고 어쩔 때는 또 안 가기도 하고 그래요. 왜? 내가 치고 싶어도 같이 칠 사람이 없는 경우도 많고 다들 일을 하거나 바쁘면 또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치지만 어쨌거나 산출하는 부분이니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골프 친다는 가정하에 만 육천 밧이에요. 골프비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네요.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일주일에 두 번 골프 치고 생활하고 지내면서 들어가는 비용 산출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걸 합산하면 삼만 삼천 밧 정도 나오네요. 삼만 삼천 밧. 그러면 환율 높은 지금 현 시점에서 이백만 원이면 오만, 오만 밧이라고 잡았을 때 한 달에 골프 치면서 지내는데 삼만 삼천 밧이면 saving 되는 금액은 만 칠천 밧 정도가 된다는 거죠. 만 칠천 밧은 뭐 본인이 뭐 맥주 한잔 하거나 뭐 이렇게 지내면서 쓰는 용돈으로 쓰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거주할 콘도라던가 차량을 구입한다는 목돈을 갖고 왔을 때 이백만 원으로 내가 골프 치면서 여행 다니면서 생활 못합니까? 충분하고도 남죠. 그렇잖아요. 은퇴 생활이니까 내가 그렇게 소비, 과소비를 하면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응? 그렇잖아요. 주변에 뭐 나이 먹은 은퇴한 서양 친구를 사귀면서 같이 골프도 치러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은퇴 비용은 이백만 원이면 충분히 노후에 태국에서 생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출한 것도, 제가 지금 산출한 것도 파타야라는 관광지 기준에 산출을 한 거예요. 이 부분도 관광지가 아니라 중소규모의 로컬 도시에서 산출한다 그러면 이 생활비는 또 내려가요. 왜냐하면 먹는 음식이라던가 뭐 하다못해 커피 한 잔이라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또한 그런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식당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직접 해먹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식비 부분에서도 많이 세이브가 되, 세이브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했을 때 은퇴 이백만 원이면 뭐 생활 못합니까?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좋아하는 골프 치고 아까 나머지 세이브한 돈 금액 갖고 여행을 다니고 한 달에 한두 번 여행 다니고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남들처럼 막 음주 가무를 즐기고 뭐 어떤 유흥업소를 다니고 살 수는 없다 하더라도 아, 노후에 그렇게 살면 평온한 거 아닌가요? 열심히 내가 젊었을 때 일하고 나이 먹어 노후 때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하면서 여행 다니면서 살기에는 태국도 이백만 원이면 충분하다. 사실 처음에 이주를 할 때 갖고 들어오는 그 목돈이 굉장히 부담이 가겠죠. 제가 생각하는 은퇴 생활은 그냥 그렇게 다달이 들어오는 연금 받고 어? 내가 하고 싶은 운동 하면서 뭐 시간 날 때 뭐 가까운 곳 여행 다니면서 평안하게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생활하는 것이 저는 은퇴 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뭐 한국에도 집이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있는 분들은 추운 겨울에는 동남아에서 지내고, 그죠? 그리고 뭐 날씨 좋은 봄이나 가을철에는 한국 가서 지내고, 이것도 사실은 일종의 은퇴 생활이에요. 그렇게 사는 분도 계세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육 개월은 태국에 계시고 육 개월은 한국에 계세요.
우리가 지금 현재 태국에 살면서 너무 큰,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간다고 사람들 머릿속에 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태국도 정말 내가 거주하는 집과 움직일 수 있는 차량만 있다 그러면 정말 한국보다 어마어마하게 저렴한 비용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노후를 생각해서 해외에다 무조건적인 투자, 사업보다는 이렇게 그냥 평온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저는 은퇴 생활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아, 노후의 태국으로의 은퇴 이민, 그리고 그에 따른 기본적인 비용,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